우리 부엌 천장에 늘 있는 그 소금통, 많은 이들이 이것을 건강의 가장 큰 적이라고 생각해왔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만약 그 생각이 완전히 틀렸다면 어떨까요? 지금부터 소금에 대한 우리의 모든 상식을 뒤엎을 아주 새로운 관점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의사, 영양사, 심지어 정부 기관까지 지난 수십 년간 모두가 한 목소리로 소금을 줄여야 한다고 외쳤습니다. 그러나 그 오랜 조언이 사실은 가장 중요한 핵심을 놓치고 있었다는 주장이 제기됩니다. 이 논쟁의 핵심은 바로 이것입니다. 문제가 되는 건 소금 그 자체가 아니라 우리가 어떤 종류의 소금을 먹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소금은 짠맛을 내는 염화나트륨 엔에이씨엘으로만 여겨집니다. 하지만 제시된 자료들은 완전히 다른 주장을 펼칩니다. 진짜 좋은 소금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미네랄 덩어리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섭취하는 양을 줄이는 것이 능사가 아니라 올바른 종류의 소금을 골라 먹는 것이 건강에 필수적이라는 결론입니다. 자, 소금에 씌워진 가장 큰 누명부터 벗겨봅시다. 바로 소금이 고혈압의 주범이라는 유명한 이야기 말입니다. 과연 이것이 사실일까요? 놀랍게도 이 주장에 따르면 고혈압의 진짜 원인은 따로 있습니다. 혈관이 딱딱하게 굳거나 피가 끈적끈적해지거나 심장이 피를 힘차게 뿜어내지 못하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즉, 소금 탓이 아니라는 관점입니다. 이야기는 여기서 백팔십 도 뒤집힙니다. 오히려 제대로 된 미네랄이 풍부한 소금을 섭취하면 소금에 함유된 칼륨, 마그네슘 등의 미네랄이 작용하여 혈관은 부드러워지고 피는 맑아져 고혈압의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역설적인 주장이 강력하게 제기됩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소금이 좋은 소금일까요? 좋은 소금을 고르는 기준은 명확합니다. 첫째, 오염되지 않은 깊은 바닷물, 즉 심층 해양수를 원료로 해야 합니다. 둘째, 미네랄을 제거하는 대신 오히려 보존하는 방식으로 제조되어야 합니다. 셋째, 염화나트륨 외에 다양한 미네랄을 듬뿍 담고 있어야 하며 마지막으로 그 성분들이 제품에 투명하게 다 공개되어야 합니다. 이야기의 스케일을 우리 몸의 근본적인 관계로 확장해 봅시다. 어쩌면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짭짤한 존재로 설계되었을지도 모릅니다. 영 점 구 퍼센트. 이 숫자는 평범해 보이지만 사실 우리 모두가 엄마 뱃속에서 열 달 동안 지냈던 양수의 염분 농도가 바로 영 점 구 퍼센트입니다. 우리 생명의 시작 전부터가 완벽하게 균형 잡힌 미네랄 소금물 속이었다는 강력한 비유입니다. 우리 몸을 거대한 화학 공장이라고 상상해 보십시오. 이 공장이 잘 돌아가려면 노폐물, 즉 독소를 땀이나 눈물, 소변으로 잘 빼내야 합니다. 바로 이 필수적인 배출 과정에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 올바른 소금이라는 주장입니다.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우리에게 하나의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 건강을 되돌릴 수 있는 열쇠가 아이러니하게도 우리가 그토록 피하고 두려워했던 바로 그 소금에 숨겨져 있는 것은 아닐까요? 병원에서 흔히 맞는 링거액 생리식염수는 사실 특정 미네랄이 약간 첨가된 소금물입니다. 십구 세기 말 링거 박사의 실험에서 개구리 심장이 칼슘과 마그네슘 같은 중요한 미네랄이 빠진 소금물에서는 다시 뛰지 못했다는 이야기는 소금이 생명 유지에 얼마나 기본적이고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 평범해 보이는 소금, 그 안에 숨겨진 미네랄의 세계, 그리고 이것이 우리 건강과 얼마나 복잡하게 얽혀 있는지를 제대로 탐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분석의 목표는 소금이 좋다 나쁘다와 같은 단순한 결론을 내리는 것이 아닙니다. 도대체 어떤 소금이 왜 중요하며 그 속의 미네랄들이 우리 몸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 핵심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소금에 대한 고정관념은 잠시 내려놓고 그 본질을 파헤쳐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챕터 일 논란의 시작, 모든 것을 바꾼 연구. 소금하면 염화나트륨 엔에이씨엘만 떠올리기 쉽습니다. 그러나 자료들은 진짜 중요한 것은 나트륨과 함께 들어있는 다양한 미네랄들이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나트륨 역시 필수 미네랄이지만 그 외에도 우리 몸이 제대로 기능하기 위해 아주 적은 양, 정말 티끌만큼만 필요하지만 없으면 큰일 나는 미량 미네랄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자료에 나온 요드는 하루에 고작 백오십 마이크로그램이 필요하지만 부족하면 갑상선 호르몬 생성에 문제가 생겨 갑상선 기능 저하와 같은 심각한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또한 리튬은 보통 배터리 재료로 알려져 있지만 아주 소량은 조울증 같은 특정 정신질환 치료에도 사용되기도 한다는 점은 미네랄의 의외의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물론 칼슘이 뼈에 좋고 철분이 빈혈에 중요한 것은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마그네슘은 근육 이완과 신경 안정, 그리고 에너지 대사, 단백질 합성 등 수백 가지 효소 반응에 필수적입니다. 여기서 자료들은 한 발 더 나아가 우리가 단순히 스트레스나 노화로 치부하는 만성적인 문제들, 만성피로, 수면장애, 근육 경련 등의 근본 원인 중 하나가 어쩌면 바로 이러한 필수 미네랄의 부족일 수 있다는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이는 영양 불균형을 스트레스 증상으로 착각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챕터 이 밝혀지는 진실, 반박하는 근거들. 미네랄들은 우리 몸의 가장 기본적인 생명활동에 직접 관여합니다. 예를 들어 세포가 새로 만들어지고 늙은 세포가 자연적으로 없어지는 세포 사멸 apoptosis 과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미네랄 균형이 깨지면 비정상적인 세포의 축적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또한 외부 침입자나 비정상 세포를 처리하는 면역 시스템 작동에도 깊숙이 관여합니다. 자료에 따르면 암세포를 공격하는 T세포 살상, T세포 같은 면역세포들이 활성화되는데도 특정 미네랄들이 꼭 필요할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는 미네랄이 단순한 영양 공급을 넘어 면역 반응 자체에 개입하는 핵심적인 요소임을 보여줍니다. 미네랄은 효소의 조력자 코팩터로서 우리 몸의 화학 반응을 가능하게 하는 작은 톱니바퀴와 같습니다. 몸 안에 독소를 내보내는 과정에서도 소금은 필수적입니다. 우리 몸을 화학 공장으로 볼 때 에너지를 만들고 물질을 생산하면 필연적으로 노폐물, 즉 독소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이 독소를 땀, 소변, 대변으로 잘 내보내는 시스템에서 소금, 특히 나트륨은 물과 함께 독소들을 끌고 나가는 운반체 역할을 합니다. 나트륨이 삼투압 작용을 통해 수분의 이동을 돕는 핵심 열쇠이기 때문에 미네랄 균형이 깨지면 독소 배출 시스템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것입니다. 자, 다시 소금은 고혈압 주범이라는 뜨거운 감자로 돌아가 봅시다. 자료들은 고혈압의 근본 원인이 단순히 소금 과다 섭취보다는 나이가 들면서 혈관 자체의 탄력이 떨어지거나 동맥경화, 식습관 문제로 피가 끈적끈적해지는 것, 혈액 점성 증가 또는 심장의 펌프 기능 자체가 약해지는 복합적인 문제일 가능성이 높다고 지적합니다. 오히려 소금 안에 같이 들어있는 칼슘, 마그네슘, 칼륨 같은 미네랄들이 혈관벽을 부드럽게 이완시키거나 혈압 조절 시스템에 좋은 영향을 주어 혈관 탄력을 지키고 피가 잘 돌게 하는 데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관점도 제시됩니다. 이는 나트륨과 고혈압을 너무 단순하게 등식화할 수 없음을 의미합니다. 물론 모든 고혈압 환자에게 해당되는 것은 아니지만 기존의 단순한 공식을 넘어 복합적인 시각으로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요즘 많이 사용되는 일부 고혈압약 중에는 혈관이나 피 자체를 좋게 만들기보다는 심장 박동을 억지로 눌러 혈압 숫자만 낮추는 방식일 수 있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심장에 부담을 주어 부정맥 같은 다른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분석을 동반합니다. 또한 응급 상황에서 맞는 영 점 구 퍼센트 소금물 생리식염수의 대부분의 경우 혈압을 급격하게 올리지 않는다는 사실은 체액량 증가만이 혈압 상승의 유일한 원인이 아닐 수 있다는 간접적인 증거로 제시됩니다. 다만 전체 인구의 약 삼 퍼센트 정도는 유전적으로 소금 섭취에 혈압이 민감하게 반응하는 소금 민감성 체질일 수 있으므로 이러한 체질은 당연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다음은 신장 질환에 대한 문제입니다. 콩팥이 안 좋으면 무조건 저염식을 해야 한다는 정설에 대해서도 중요한 질문이 던져집니다. 자료에 따르면 신장 기능 저하는 당뇨병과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장은 혈액 속 노폐물을 걸러 소변으로 내보내는 정수기 필터와 같으며 나트륨은 노폐물을 끌어나가는 운반체 역할을 합니다. 만약 몸에 물과 미네랄이 부족하면 신장은 필요한 수분과 미네랄을 다시 몸 안으로 끌어들이려고 재흡수에 엄청난 애를 쓰게 되며, 이 과정이 반복되면 신장이 지치고 과부하가 걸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료들은 역설적으로 들릴 수 있지만 충분한 양의 깨끗한 물과 질 좋은 미네랄 소금을 적절히 섭취하는 것이 오히려 신장의 재흡수 부담을 덜어주고 노폐물 배출을 원활하게 하여 장기적으로 신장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관점을 제시합니다. 물론 심각한 신장 질환이 있다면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해야 합니다. 챕터 삼 더 깊은 진실, 과학적 원리 탐구. 실제 사례 중에는 당뇨병 환자들이 미네랄이 풍부한 특정 소금과 물을 꾸준히 섭취했더니 혈당 조절이 잘 되고 신장 기능 수치도 좋아졌다는 보고들이 있었습니다. 이는 특정 미네랄들이 인슐린이 더 잘 작동하도록 돕거나 세포가 혈액 속 포도당을 에너지원으로 쓰는 당 대사 glucose metabolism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정확한 생화학적 기전은 더 연구가 필요하겠지만 미네랄 균형이 단순히 혈압이나 신장 문제를 넘어 혈당 조절 같은 대사 질환 전반에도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그렇다면 모든 소금이 똑같지 않다면 도대체 어떤 소금이 좋은 소금이냐는 질문으로 돌아가 봅시다. 이건희 회장이 생전에 직원들 건강을 위해 특별한 미네랄 소금을 찾으려 했다는 일화는 소금의 품질에 대한 관심이 이미 오래전부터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좋은 소금을 결정하는 기준은 여러 자료를 종합할 때 다음과 같이 요약됩니다. 첫째는 단연 원료입니다. 소금은 바닷물에서 나오므로 원료인 바닷물이 깨끗해야 합니다. 자료에서는 특히 수심 이백 엠 아래의 해양심층수를 좋은 원료로 강조합니다. 해양심층수는 오염물질, 세균의 영향을 훨씬 적게 받아 청정성이 높고 오랜 시간 동안 다양한 미네랄들이 풍부하게 녹아있어 미네랄 풍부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둘째는 만드는 방식, 제조 방식입니다. 이는 미네랄을 최대한 살리느냐 아니면 없애버리느냐의 문제입니다. 한 저자의 경험담에 따르면 미네랄 함량이 높은 소금이 당시 식품법규상 염화나트륨 외 다른 미네랄이 많다는 이유로 불순물로 취급받았다는 사실은 일반적인 소금 제조 과정이 미네랄을 오히려 제거하는 경향이 있음을 역설적으로 보여줍니다. 우리가 흔히 보는 하얗고 고운 정제염은 바닷물을 전기 분해하여 염화나트륨 순도를 높이는 과정에서 다른 미네랄들이 대부분 제거됩니다. 천일염은 정제염보다는 미네랄이 많지만 제조 과정에서 염화나트륨보다 먼저 결정되는 일부 미네랄이나 마지막까지 녹아있는 액체인 간수가 제거되기도 합니다. 셋째는 간수 활용 여부입니다. 간수는 소금 결정 빼고 남은 씁쓸한 액체이지만 사실 이 간수 안에 마그네슘을 비롯한 아주 다양한 미네랄이 농축되어 있습니다. 좋은 미네랄 소금을 만들려면 쓴맛은 줄이면서 이 간수 속 미네랄까지 잘 회수하고 활용하는 기술이 중요합니다. 챕터 사 숨겨진 위험과 오해. 마지막으로는 성분 정보의 투명성입니다. 그냥 미네랄 풍부해요가 아니라 구체적으로 마그네슘, 칼륨, 칼슘 등이 얼마나 들었는지 성분 분석표를 통해 투명하게 공개하는 소금이라야 소비자가 믿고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료에는 정식 절차나 위생 처리 없이 들어오는 저품질 불법 소금 문제나 열을 가해 미네랄 성분을 바꾸는 죽염이나 용융염에 대한 과학적 지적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열 처리가 미네랄 원소 자체를 만들어내지는 못한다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좋은 소금이란 일, 깨끗하고 미네랄 풍부한 원료를 사용하고 이, 유용한 미네랄을 최대한 보존하며 삼, 성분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하는 소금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챕터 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진짜 처방전. 모든 정보를 종합했을 때 우리는 소금을 얼마나 어떻게 먹어야 하는가에 대한 질문에 도달합니다. 자료들은 더블유에이치오 권장량 같은 고정된 숫자에 너무 얽매일 필요는 없다고 조언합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 활동량, 땀 배출량에 따라서 필요한 염분과 미네랄은 다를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양에만 집중할 게 아니라 질을 같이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미네랄이 풍부한 좋은 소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조건 소금 섭취를 극도로 줄이는 엄격한 저염식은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다는 경고가 있습니다. 약사 출신 저자의 경험담처럼 엄격한 저염식으로 심각한 무기력증, 부정맥, 수면 장애 등을 겪을 수 있습니다. 만약 이 상태에서 미네랄이 빠진 정제염을 먹게 되면 나트륨 과잉 부작용만 겪고 다시 저염식으로 돌아가는 악순환에 빠지기 쉽습니다. 이 고리를 끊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료들은 제대로 된 미네랄 소금은 단순한 조미료 그 이상이며 우리 몸의 전반적인 기능을 좋게 할 수 있는 다양한 사례를 제시합니다. 미네랄 소금을 섭취하고 나서 수면의 질 개선, 두통 및 근육 경련 감소, 염증 수치 개선, 피부 건강 개선 등의 보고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 몸의 약 칠십 퍼센트가 체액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체액 상태를 태아가 있었던 영 점 구 퍼센트 양수처럼 미네랄이 풍부하고 균형 잡힌 최적의 상태로 유지하는 것이 건강 유지와 항노화의 핵심일 수 있다는 관점입니다. 우리 몸 안의 작은 바다, 즉 체액 환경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 그 열쇠가 바로 양질의 미네랄 소금일 수 있다는 주장인 것입니다. 결론 핵심 요약 및 성찰. 결론적으로 소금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복잡하고 다층적인 의미를 가진 물질입니다. 단순히 나트륨은 적이라는 프레임에서 벗어나 함께 들어있는 다양한 미네랄의 중요성과 소금의 질이 우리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알아야 합니다. 소금 섭취에 대해 획일적인 가이드라인을 따르기보다는 여러분 각자의 몸 상태와 생활 습관을 고려하고 더 나아가 여러분이 드시는 소금의 질에 관심을 기울이는 것, 그런 현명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우리 생명의 기원이 미네랄 가득한 바다였고 우리 모두가 태아 시절 미네랄 풍부한 양수 속에서 생명을 키워왔다는 사실을 떠올려 볼 때 현대사회에 만연한 수많은 만성 질환들의 근본 원인 중 하나가 바로 우리 몸 내부 체액의 미네랄 균형이 무너진 상태는 아닐까요? 만약 그렇다면 올바른 미네랄 소금을 통해 이 근본적인 균형을 회복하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지금까지 놓치고 있었던 건강을 되찾는 가장 중요한 열쇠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여러분 각자의 탐구를 통해 한번 찾아보시길 바랍니다.